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오늘 제가 소개해 드릴 제품은 방충망 전문 메이커인 제일산업에서 캠핑카용으로 제작해서 생산하는 방충망 암막 전용 제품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은 개폐가 용이합니다. 그리고 굉장히 튼튼한 재질로 되어 있죠. 특징으로는 이 방충망 자체가 낚싯줄의 소재인 모노사로 이루어져 있어서 굉장히 강하고 질기고 튼튼합니다. 또한 하단 턱이 없어서 먼지나 이물질이 끼지를 않고 약간의 먼지가 생기더라도 가볍게 걸레로 한번 훔쳐주시면 깨끗하게 청소가 됩니다. 이번에는 창문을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쪽에 이렇게 올려져 있는 거를 이렇게 살짝 내려주시면 아주 편리하게 이렇게 내려주실 수가 있고요. 또 야간 같은 경우는 위쪽을 이렇게 올려주시게 되면 여기 암막이 있어 가지고 사생활 보호라든지 빛이 차단된 잠을 깊게 주무실 수가 있도록 합니다. 또한 아래 위로 이렇게 두 개를 움직여 주시면 여기 자석이 있어 갖고 같이 움직이기도 하고요. 이렇게 떼 가지고 여러분들이 적당하게 원하시는 만큼 움직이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 드릴 제품은 후면부죠. 국내선 최초로 설치된 겁니다. 자, 보시면 방충망, 암막, 또 방충망과 암막을 자유롭게 사용하실 수 있는데 한여름밤 같은 경우는 이 삼면에 방충망을 모두 열어놓고 사용하시면 바람이 자연히 통과되면서 굉장히 시원한 여름을 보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제품 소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됐다.